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건강검진센터에서 근무하는 박현아입니다. 저는 오늘 여성분뿐만이 아니라 남성분도 궁금해하시는 자궁경부암 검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궁경부암 검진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가 자궁경부 세포 도말 검사. 이름이 굉장히 어렵고 길죠. 근데 설명 방법을 들으시면은 왜 이런 이름이 붙여졌는지 알 수 있고요. 또 요즘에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자분들이 가장 하기 싫어하시는 검사 중에 하나가 자궁경부암 검사입니다. 왜냐하면 하의를 탈의하고 이렇게 진찰대에 누워서 다리를 벌려야 어, 다리를 벌리고 사실은 이런 질경을 집어넣어서 벌려야 우리가 원하는 자궁경부를 노출시킬 수가 있고요. 자궁경부를 노출시켜야 거기를 이렇게 도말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검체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질경이 들어갈 때 굉장히 뻐근하고 아프고 약간 또 창피한 자세이기도 하고 해서 되게 싫어하는 그런 검사입니다. 어, 어쨌든 이렇게 자궁경부를 노출시켜서요, 칫솔같이 생긴 걸로 자궁경부 주변에 세포를 몇 개 떨어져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이 떨어져 나온 세포를요, 슬라이드에 이렇게 도말해서 하는 검사가 어, 자궁경부 세포 도말 검사입니다. 이런 검체를 이렇게 칫솔 같은 걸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여자분들 이 아이브로우 정리할 때 쓰는 이런 모습을 사용하기도 하고 주걱같이 생긴 걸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슬라이드에다가 어, 염색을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예쁜 세포들이 보이는데 이건 이제 정상 세포들이고요. 그다음에 아까 그 세포랑 조금 다르게 좀 모양이 어그러진 세포들이 있죠. 그리고 조금 더 어그러져서 그냥 봐도 약간 추상화 같이 무서워 보이는 이런 세포들은 사실 암세포입니다. 그래서 나쁜 세포가 있는지 보는 검사가 자궁경부 세포 도말 검사입니다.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요, 이렇게 이 자궁경부를 노출시켜서 이렇게 슬라이드에 도말하지 않고 검체를 유전자 검사로 보내게 되면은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궁경부암인데 왜 바이러스를 검사를 하느냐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자궁경부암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으로 한 백 가지 정도의 타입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생식기 감염, 성기 감염을 일으키는 건 사십 가지고요. 이 사십 가지 중에 한 열두 가지 정도가 인유두종 바이러스 중에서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것들이고요. 나머지 것들은 암을 일으키지 않고 감염이 되어도 한 일, 이 년 후에 저절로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요, 인유두종 바이러스는요, 감염돼도 아무런 증상이 없어요. 엄-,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암도 유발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전염도 되죠. 치료 방법도 사실 없습니다. 치료 방법이 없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저절로 우리 몸의 면역 기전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치료가 되는 그런 바이러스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남아서 암을 일으키는 거죠. 자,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암을 일으키는 것이 있고요. 암을 일으키지 않는 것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암을 일으키는 건 한 열두 가지 정도가 됩니다. 십육, 십팔, 삼십일서부터 오십구 정도가 암을 일으키는데요. 사실 자궁경부암의 한 오십오 내지 육십 퍼센트는 십육 형이 일으킵니다. 그 다음에 십 내지 십오 퍼센트가 십팔 형이 일으키고요. 나머지가 개수는 많지만 삼십 퍼센트뿐이 안 일으킵니다. 그래서 요즘에 여자분들이 고가이지만 많이 맞고 있는 자궁경부암 백신은요, 요 두 가지 십육 형이랑 십팔 형을 집어넣어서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저위험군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인유두종 검사에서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무시하셔도 됩니다. 암을 일으키지 않고 저절로 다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는 바이러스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고위험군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없는 곳에는요, 자궁경부암이 생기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위험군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검사하는 거는 이분이 가지고 있는 자궁경부암의 위험도를 예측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자궁경부암 검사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보여드린 검사가 자궁경부 세포 도말 검사고요. 이 검사로는 지금 현재 암세포가 있는지 또는 암세포로 변형이 될 수 있는 그런 세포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검사가 바이러스 검사인데요. 이 바이러스 검사를 함으로써 이러한 변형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을 제공하는 바이러스가 있는지를 보기 때문에 두 검사를 같이 하는 것이 요즘의 추세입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자궁경부암 검사의 가이드라인을 보면은요, 성생활을 시작한 이십 세부터 검사를 시작해야 되는데요. 이십 세가 됐거나 삼십 세가 됐는데 성생활을 한 적이 없으신 분들은 자궁경부암 검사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이유는 성생활을 안 하신 분들은 자궁경부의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의 위험이 사실은 없죠. 없기 때문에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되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안 하셔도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십 대에 성생활을 했다고 해서 십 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감염이 되어도 이게 암을 일으킬 때는 한 이십 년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요. 굳이 십 대에는 안 하셔도 되고요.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자궁경부를 세포를 도말해서 보는 검사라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하시는데요. 스무 살부터 시작을 하지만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는 삼십 대부터 하셔도 됩니다. 이 검사가 이 검사보다 훨씬 비싼 검사고요. 그 이유는요, 이십 대에는 성생활이 활발하기 때문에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그때 걸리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는요, 대부분은 저절로 소실돼서 우리 몸에 남아있지 않은 바이러스예요. 그래서 이십 대는 하실 필요가 없고 삼십 세부터는 이 두 가지 검사를 다, 이십 세에 하실 때는 한 가지 검사만 하시면 되고요. 검사 주기는 삼 년입니다. 일부 산부인과에 가면 육 개월마다 검사하시라고 써놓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사실 육 개월은 너무 근거가 없는 얘기고요. 삼 년마다 한 번씩 하시면 되고요. 그럼 몇 살까지 하시냐면은 한국의 경우는 칠십사 세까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칠십사 세도 칠십사 세가 됐다고 무조건 끝내시는 게 아니라요. 지난 삼 년 동안 삼 년마다 한 번씩 하면 세 번을 하시겠죠. 이 세 번 검사가 이상이 없었어야 되고요. 지난 이십 년 동안 내 자궁검사에서 중중도 이상의 이형성증, 그러니까 암되기 전 단계의 세포가 나온 적이 없었어야지 칠십사 세에 끝내시는 거고요. 만약에 육십사 세에 이런 세포가 나왔다면 팔십사 세까지 검사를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자궁경부암 검사에서 가장 중요한 세포도말 검사와 그 다음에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저는 박현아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